신은 모든 것 안에 존재하며 모든 것이 신 안에 존재한다. 신의 본질은 무한하며 우리는 그 일부일 뿐이다. 자연신은 목적 없이 존재하며 스스로의 법칙을 따른다. 우리가 자연의 일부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곧 자유로 가는 길이다. 진리는 우리 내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자연 속에서 발견된다. 진정한 자유란 이성을 따르는 것이다. 자신의 감정을 지배하는 자가 진정한 자유인이다. 가장 위대한 행복은 지식과 이해에서 온다. 인간은 감정의 노예가 될 수도 있고 이성의 주인이 될 수도 있다. 진정한 자유는 감정에서 해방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이해하는 데서 온다. 선과 악은 절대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이해 방식에 달려 있다. 우리는 우리가 이해하는 만큼 사랑할 수 있다. 타인의 선을 추구하는 것이 곧 우리의 행복으로 이어진다. 인간의 최대 덕목은 지혜이며 지혜는 이성에서 비롯된다. 자신의 본성을 이해하는 사람만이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다. 지식은 인간을 자유롭게 하지만 무지는 인간을 노예로 만든다. 인간은 이성적으로 행동할 때에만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최고의 지혜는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법을 아는 것이다. 모든 것은 필연적으로 일어나며 운명을 이해하는 것이 평온함으로 가는 길이다. 스피노자는 감정과 이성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신과 자연을 동일시하는 독창적인 철학을 전개했습니다. 그의 철학적 명언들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깊이 있는 사색을 필요로 하는 삶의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